네. 노래가 좋아요. 왜냐면 이거 그 친구가 진짜 잘 하거든요. 근데 저랑 진짜 고등학교 때 제일 많이 싸운 친구예요. 진짜. 매일매일 만나면 그냥 싸우고. 근데 전 싸우고 싶지 않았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맨날 야, 아줌마! 아줌마! 맨날 이렇게 했던 친구입니다. 지금 이제 성인이 어엿한 성인이 되어서 그러지 않겠죠. 안 만난 지 꽤 됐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좋은 행보를 바라며 기억이라는 노래였고요. 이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이 또 미발매 곡이에요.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미발매 곡이거든요. 그 제목은 화분이라는 노래고요. 화분 키우시는 분? <laughs> 키우시는 분? 정말 소심해. 화분 저는 안 키우는데요. <laughs> 화분이 약간 저 같은 사람들은 화분에 물을 주면서 오늘 얼마나 자랐지? 내일 얼마나 자랐지? 하진 않거든요. 약간 이미 싹 터 있는 거 사가지고 언제 죽었는지도 모르게 죽어있고 <laughs> 그런 편이긴 한데 화분을 들여놓고 그러니까 그 사람과의 나를 다시 싹 틔운다라는 마음으로 썼던 노래예요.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무너져도 우리 그래도 이렇게 잘 이겨내 왔잖아. 우리 이렇게 해내 왔잖아. 라는 마음이 담겨있는 그런 노래고요. 잘 들어주세요. 화분 들려드릴게요. 당신이 돌아왔을 때 화분에 꽃이 피어 있도록 햇빛에 들여두고서 몇 밤을 지새 볼이 시려운 바람을 두고서 아무렇지 않은 하루를 맞아. 그래서 또 아픈 일들도 지나고 나면 그만이었잖아. 지금껏 잊고 있던 그때를 봐. 우리 다시 일어날 수 있어. 일어날 수 있어. 마음이 따가운 말을 두고서 하루하루 자라나던 우리가 그래서 그래 또 아픈 일들도 지나고 나면 그만일 거잖아. 지금껏 잊고 있던 그때를 봐. 우리 다시 일어날 수 있어. 일어날 수 있어. 일어날 수 있어. 지금껏 잊고 있던 그때를 봐. 우리 다시 일어날 수 있어. 감사합니다.